그러던 어느 날 그의 고향인 패연에서 사람들이 유방을 찾아왔어요. 패연의 원로들이 반란에 동참하기로 결심하고 명망이 높던 유방을 자신들의 편으로 끌어들이고자 했던 거예요. 하지만 막상 유방의 세력이 도착하자 생각보다 큰 규모의 병력에 두려움을 느낀 현령은 막판에 성문을 걸어 잠그고 소하와 조참을 죽이려 했어요. 배신감에 분노한 유방은 격문을 맨 화살을 성 안으로 마구 쏘아 보냈답니다. 격문을 본 성 안의 백성들은 유방의 말을 따라 현령을 죽이고 성문을 열었답니다. 그리고 그를 자신들의 새로운 지도자로 추대하고자 했어요. 하지만 유방은 정중히 사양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저는 임무를 뒤로하고 도망친 죄수일 뿐이니 감히 그와 같은 막중한 책임을 맡을 수 없습니다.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국에는 한 번의 패배로도 모두 땅바닥에 내쳐지는 꼴이 되고 말 겁니다. 저는 이처럼 중요한 자리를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